안녕하세요, 한보살입니다.
선생님, 간혹 보면 어디 바닷가 갔다가 돌이 너무 이쁘다고 해서 돌을 갖고 오거나 아니면 산에 가셨다가 지팡이 하신다고 이렇게 나무 같은 거 갖고 오시고 그런 거 집에 놓으면 왠지 찝찝하거든요.
네, 그렇죠.
괜찮을까요?
아, 찝찝하지, 말대로. 예, 좋지 않아요. 우리 놀러 갔다가 우연하게 뭘 나무로 된 뭐 지팡이도 있고 여러 가지 물건이 있죠. 그리고 놀러 갔다가 뭐 이렇게 돌 사올 때도 있고 돌을 주워 올 때도 있고 그 외에 많은 것들을 사올 때가 있습니다. 근데 그게 터와 안 맞거나 나의 기운에 안 맞거나 혹은 어, 나무 목자 그러니까는 뭐 목신동토라든가 또 석신동토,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런 물건이 들어오면서 따라 들어오는 어떤 나쁜 기운이 있으면 굉장히 안 좋아져요. 우환이 나고 손재가 나고 일단 꿈자리가 뒤숭숭하고 아파지고 막 그런 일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런 거 들어올 때는 굉장히 조금 조심해야 되고, 어, 맑은 물 대기는 힘든데 흙탕물 대기는 굉장히 쉽죠. 그와 똑같아요. 터가 아무리 맑고 좋아도 물건 하나 잘못 들어오든가 그러면은 그런 물건 때문에 기운을 방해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신도들한테 뭘 이렇게 사오고 하는 걸 별로 이렇게 권유 안 해요. 네.
돌을 이만한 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오이지에 눌러 놓으신다고. 나중에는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까매지잖아요. 그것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.
옛날 어르신, 어르신분은 이제 장독대에다 뭘 하고 누른다고 막 이렇게 갖고 오고 집 졌던데 그 거기서 부셔놓은 걸 뭘 갖고 와서 또 갖고 오기도 그래요. 근데 그러고 나서 보면은 다리가 아프든가 뭘 하든가 일진도 안 맞을 때 들어오면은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난 건데 그런 걸 모르시고 넘어가시는 거죠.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가는 거지 어떤 원인을 모르시죠. 근데 아, 그런 것이 어, 시골은 아직도 이제 그런 걸 하잖아요. 근데 요새는 좀 인터넷도 발달됐고 많이 하시기 때문에 손 없는 날이나 굳이 또 이렇게 또 좀 안 해도 이렇게 누르는 그 뭐도 있잖아요. 김치통에 그런 거 쓰지 않으신가요? 네. 그래서 남, 남의 집에 있는 물건이나 또 아까 말했듯이 지팡이 같은 거, 지팡이 같은 거 갖고 오면 안 됩니다. 네, 그런 말 있죠. 어, 어느 분이 어, 아들한테 지팡이 같은 거 뭐 긴 거 사줬다가 아들이 장애자 됐다고. 네, 그런 거 있죠. 그래서 어, 그런 거 갖고 노는 게 좋지 않아요. 그래서 다리가 아파질랜가 그러고 그래요. 그 지팡이든 나무든 누가 짚고 다니던 어떤 나무인 줄 어떻게 알고요. 그죠? 어, 목신, 석, 석신 다 있고요. 어, 어떤 물건이든 기운은 있습니다. 네.
물건 하나 들여서 집안이 좋아지거나 대박 날 일은 전혀 없고요. 다른 요소, 그러니까 노력이나 정성, 뭐, 어, 나의 기운, 나의 사주 이런 거에 대해서 어, 복이 나고 그러는 거 아닌가 싶어요. 네, 놀러 가시면은 놀러만 갔다 오세요. <laughs>